정말 맛있는 농산물을 찾아 전국을 돌아다니다 보면 특별한 곳을 만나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서해 바닷바람과 황토가 만나는 고창에서 이대째 농사를 짓는다는 분을 만나러 가봅니다. 이곳은 상하뜰이라는 농장이에요. 올해 첫 해꿀고구마 수확이 한창인 시기죠. 상하뜰을 이끌어가는 대표 부부는 정말 특별한 분들입니다. 씨앗을 심는 것부터 수확, 그리고 고객님이 주문하면 안전하게 배송되는 그 순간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관리하신다네요. 마침 성윤호 대표가 하나하나 꼼꼼히 확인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이래서 믿을 만한 농장이구나 싶었답니다.
특상하요.
특상하 정도.
네. 이 사이즈는 왕, 왕인 것 같아요. 이거 아까 그 좀 큰 거 있잖아요. 이 왕 사이즈가 그램으로 따지면 이백팔십 그램 이상으로 선별을 하거든요. 그런 왕으로 분류. 특하고 상이 사실 합쳐서 나가는데 저희가 백에서 이백팔십 그램 기준이에요. 저희 상중, 그리고 중하고 상이라고 표현, 중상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칠십 그램에서 좀 걸쳐져 있는데 백오십, 그게 상중이고, 마지막 사이즈 작은 거 한 입, 그건 칠십 그램 이하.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못난이죠. 이제 좀 안 이쁘고 그런 것들은 실속형으로 못난이는 사이즈 랜덤이고요. 그거는 다 들어갑니다. 이제 <laughs> 안 이쁜 것들.
갓 캔 고구마를 보니 정말 신선하네요. 흙이 아직 촉촉하게 묻어있고 색깔도 참 곱고. 알고 보니 대표님이 농협에서 식품관리 일도 하셨더라고요. 식품관리 전문가가 직접 키운 고구마라니 이거 정말 믿고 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농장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마침 지나가시던 동네 어르신이
아, 고구마 좋다.
감사합니다.
아니, 요새 내면 금이 좋잖아.
네.
어, 아주 고구마가 좋구만.
그러니까요. 너무
때가 이, 이때라서 고구마가 좋은 거지, 가격이.
날이 조, 조금만 덜 더워졌으면 좋겠어요. 예, 너무 더워서.
그러니까, 나, 월가지 더운 애가 없어.
<laughs>
아, 이거 엄청나. 그, 저기, 마포 이불 하나 덮고 배통 다 내놓고 누워서 이렇게 자고 에어컨 틀고.
아, 그러셨어요?
그렇게, 그렇게 더우니까요.
어마어마하게 또. 아, 그나저나 참, 사러 오시, 오시고도 고구마 좋은 놈 사가네.
네. 네.
진짜 우리 여기 땅이 좋아갖고
네.
네.
아주 좋아, 여기.
저 땅이 좋네요, 진짜.
예.
수면 필요하시면 좀 따가셔도 됩니다. <laughs> 고구마 혹시 필요하시면.
뭘? 아이, 나도, 나도 있어.
이 집 고구마는 동네 분들도 인정하시는 맛인가 봅니다.
어, 아이, 좋아. 좋구만.
네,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농장에서 이야기를 나눈 후 작업장으로 자리를 옮겨왔습니다. 여기서는 수확한 고구마를 하나하나 직접 손으로 골라내는 중입니다. 크기별로 분류하고 좋은 것만 골라내는 작업이에요.
고구마의 흠은 없는지, 너무 작거나 크지는 않은지, 고객님의 식탁에 오를 자격이 있는지 김양아 대표의 눈과 손으로 직접 판단합니다.
이런 건 상으로 하는 거고.
팔인데? 네, 상이기는 한데 모양이 약간 안 이쁘거나 이러면 우선 저는 다 빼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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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상으로 뺄 수도 있어요. 무게만 이백팔십 그램만 안 넘, 저희 기준이 특상이 이백팔십 그램만 안 넘으면 지금은 따면은 안 돼요.
이런 거 꼬리 안 따도 되고 막 하는 거예요? 아,
네. 택배 작업할 때만, 네, 그때, 네, 왜냐면 고구마가 손 건들면.
아, 그때만 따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작은 손에 장갑까지 끼고 엄마를 도와드리고 있네요. 하나하나 살피면서 철저히 골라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수확하고 고르고 골라낸 예쁜 고구마들. 과연 사람들에게 어떤 반응을 얻었을까요?
Sweet potato, sweet potato, 드디어 찾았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농부의 진심을 그대로 식탁까지 안전하게 만나봐요, 상하뜰 농장. 농부의 진심을 그대로 식탁까지 안전하게 만나봐요, 상하뜰 농장. Come on.